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에이팔십칠 브룩입니다. 오늘은 조금 비싸고 특별한 플러그인 하나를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mPrism이라고 하는 플러그인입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해당 플러그인은 영상의 프리즘 효과를 보다 손쉽게 삽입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플러그인이고요. 이 프리즘 효과는 나의 영상을 보다 아름답고 그리고 몽환적으로 만들어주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감상적이고 감성적인 비롤 영상이나 메인 영상에 삽입을 하거나 혹은 이러한 느낌을 영상에서 조금 더 강하게 주고자 할 적에 사용하면 좋은데요. 오늘은 이 플러그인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간단한 정보부터 소개를 드릴게요. 가격은 팔십구 달러 정도 됩니다. 솔직히 굉장히 비싼 편이에요. 하지만 파이널 컷만으로는 쉽게 따라할 수 없는 효과를 제공을 하기 때문에 나름 설득이 되는 가격이기도 한데 솔직히 비싼 건 사실이니까요. 그리고 효과가 효과다 보니까 다소 좀 무겁습니다. 실제로 영상 클립에 적용을 하면은 렌더링 하는 시간이 조금 소요가 돼요. 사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맥북의 성능이 낮은 편이 절대 아니거든요. 대충 스펙만 조금 말씀드리면은 인텔 아이 나인 이 점 삼 기가헤르츠 팔 코어 씨피유고요. 메모리는 삼십이 기가, 그래픽카드는 라데온 프로 베가 이십사 기가 모델을 사용을 했고요. 제가 구매했을 당시에 거의 램과 하드 용량을 제외하고는 하이엔드급으로 구매한 맥북인데 여기서도 적용 후에 렌더링 시간이나 프리뷰 화면을 좀 보는데 버벅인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아요. 그리고 중요한 정보 몇 가지를 언급을 해드렸으니까 이제는 파이널 컷에서 해당 플러그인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널 컷으로 넘어왔습니다. 해당 플러그인의 설치는 이펙트 항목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플러그인을 설치를 하시게 되면 이렇게 mPrism이라고 하는 그룹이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제공되는 총 오십 개의 프리즘 플러그인을 확인할 수가 있죠. 우선 플러그인을 살펴볼게요. 다만 오십 개나 되는 플러그인을 모두 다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하나만 inspector 창에서 설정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요. 나머지 오십 개는 프리뷰 형태로 적용을 해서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는 mPrism 공일이라고 하는 플러그인을 영상에 삽입을 이런 식으로 했고요. 자, 이렇게 삽입을 한 이후에 inspector 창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음, 일단 Effect Opacity 값이 제일 위에 보여요. 자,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 Effect Opacity 값 같은 경우에는 해당 플러그인이 어느 정도만큼 적용을 시키느냐 요거를 설정해주는 값인데, 이거는 이제 기호에 따라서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너무 심하다 싶으면은 값을 조금씩 조절해 가면서 활성화 정도를 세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leaks를 설정하는 값들입니다. 이 leaks는 프리즘 효과를 더욱 드라마틱하게 연출하는 값들인데 제가 말로는 좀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지만은 제가 이후에 지금부터 말씀드릴 inspector 창들의 값들을 보시면 대충 어떤 것을 말하는지 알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먼저 leaks position부터 보도록 할게요. 이 leaks position 같은 경우에는 새어나오는 효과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 보이시죠? 이런 것들의 위치를 조절하는 값이에요.
Inspector 창 내에서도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지만요. Preview 화면에 오에스씨 이 항목으로도 이렇게 손쉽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Inspector 창 내에서는 뭐 값을 입력하거나 스크롤 위로 아래로 내릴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 다음은 스케일이고요. 스케일이 커지고 줄어드는 게 보이죠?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flip 항목인데 이 flip 같은 경우에는 활성화를 시킬 수도 있고요. 이렇게 끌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보시면은 키고 끄고의 차이가 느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flip을 킨 상태에서 모드도 뭐 horizon, vertical, both 뭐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번거로우니까 그냥 일단 끄고 제가 나머지 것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그 다음은 어, rigs로 비추어진 요 값들의 뭐 hue값, saturation, 그러니까 채도, 그 다음에 밝기 이런 것 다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이 세팅 값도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이 rigs와 관련된 Inspector 창의 설정 값들이 해당 플러그인에서 가장 중요한 값들이기는 해요. 왜냐하면 이 프리즘 효과를 연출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설정 값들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에는요, footage 영상에 대한 값들인데 위치를 조절할 수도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위치를 조절할 수도 있고, 그리고 크기도 스케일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opacity 값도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flip과 flip 모드 전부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약간 특이한 점이라고 한다면은 이 rigs 모드에서는 볼 수 없었던 이 로테이션 값, 그러니까 회전 값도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한 가지 재밌는 효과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red 채널, green 채널, blue 채널이 따로따로 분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값들을 적당히 활용을 하면은 glitch나 아니면은 브이씨알 effect도 설정이 가능한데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 red 값, 그 다음에 green 값, blue 값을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브이씨알이나 glitch 같은 느낌을 keyframe 값들을 조절해 가면서 만들어내거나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 외에도 footage mask 세팅이라고 해서 이 값도 설정할 수가 있는데 hue, saturation, 그 다음에 bright 이런 식으로 색상이라든가 채도, 밝기도 전부 다 조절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blur 이런 식으로도 blur 값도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노이즈, 노이즈 같은 경우는 이 측면, 요 측, 센터 말고 이 측면을 보시면은 미세하게 노이즈가 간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끄게 되면은 노이즈가 사라지고 켜게 되면은 노이즈가 약간 발생을 하죠. 그리고 vignette 효과도 이런 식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고요.
그리고 vignetting도 켜고 끌 수가 있습니다. 이 vignette blur 같은 경우에는 측면에, 그러니까 피사체 요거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요 중앙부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들이 blur 처리가 되는 듯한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vignette on off 같은 경우에는 이 양 모서리, 이 사각형 요 끄트머리 부분, 부분을 vignetting 효과를 주거나 끌 수 있습니다. 미세하게 밝고 어두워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게 끝입니다. 생각보다 집중적으로 봐야 되는 값들이 많진 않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릭스 값이랑 그 다음에 요 footage mask 요 위에 단계 요 정도만 좀 값을 내가 원하는 대로 설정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는 오십 개의 프리즘 효과를 좀 하나씩 살펴볼게요. 참고로 조금 영상이 길 수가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약간 비슷비슷하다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서 자세히 보시면은 조금 디테일한 부분에서 차이를 보이고요. 강조되는 어떠한 특정한 포인트들에도 분명히 차이가 있어요. 사실은 이러한 디테일의 차이가 영상의 퀄리티를 높이고 낮추는데 정말로 큰 차이를 만들어내기도 하는데요. 또한 앞서 감성적이고 감상적인 영상에 사용하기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만 응용을 하면요. 혼란이나 혼돈과 같은 이런 인간의 그 감정이나 감각을 표현하는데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물론 어느 정도는 좀 연출이 된 상황이어야 되긴 하지만 그로 인해서 충분한 메시지를 해당 플러그인을 통해서 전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총평을 해보면 다소 비싼 가격의 플러그인이기는 하지만 플러그인이 만들어낼 수 있는 감각적이고 아름다운 또는 색다른 효과를 생각을 한다면은 팔십구 달러라고 하는 해당 플러그인의 가격이 엄청 비싸다라고 생각되진 않아요. 하지만 반대로 이러한 효과가 필요 없고 깔끔하고 정갈한 영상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해당 플러그인은 비싸게 느껴지기도 하고 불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비디오 라이프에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크리에이터 에이팔십칠 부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